힘을 가지고 오늘도 쪽방촌에 왔지요. 커피 한 잔 먹어야겠다. 엄마! 오늘은 엄청 추운 영하 11도.
엄마! 아, 추워. 아, 추워.
진짜 춥죠?
어, 추워, 씨.
자, 지금 추위를 말해본다면!
엄마 갈게요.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시고. 어, 또 더 들어가, 자, 얼른. 어.
나비였습니다. 엄마! 아, <laughs> 엄마 여기다 둘게요.
아니, 추운 날 뭐 하세요?
아 이런 데 좀 정리했어요.
여기 이제 봄 되면 또 심어야 되니까.
아우 나 울게 다쳐가지고 큰일 났다.
어디 다쳤어?
물이 확 그러져가지고 여기 다 되었는데 약도 하나도 안 발랐는데 흉 하나가 안 졌어.
다행.
물집만 톡톡톡톡 터져 나오더니 쳐도 없고 그냥 까무룩하기만 해.
아우, 진짜 할렐루야다. 아, 봐봐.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이게 두 달도 가고 세 달도 병원 댕겨야 돼. 오늘 백만 원 들었대.
그럼.
나는 약도 안 발랐는데 우럭조럭 물집만
아,
아이고.
싹 껍데기가 안 졌어.
진짜 하나님 은혜다.
아유, 감사하네.
어 진짜야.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 매주 한 번씩 방문 드리거든요. 네, 두유랑 이거 전달해 주세요. 건강하시죠? 네.
엄마 갔어?
가야 돼. 자, 가자. <laughs> 지형이 변하나? <laughs>
지형이 변해. 아니, 지형이 변한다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나와 계셔?
안녕하세요. 나비야.
아, 안녕하세요.
야, 네, 저 엄마.
아니 아니 엄마 저 안.
요양보호사님이신가?
아, 저 나비야라고 마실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엄마, 저희 왔다 가요.
아우 추운데 고생하셨네요.
네, 잠깐만요.
건강하세요. 아, 추워서 손이 시려워요. 아버지!
안녕하세요. 가져가니까 다들 너무 이쁘다.
그쵸?
어.
아버지!
외출해서 딱 느낌이. 산들 엄마들 또 건강하시니까 잘 나가시더라고. 자 위로 올라가.
어, 고양이다.
저, 저, 제발 밥 이만큼 먹는 거야? 또 그렇다네.
나는 과일을 좋아하잖아, 또.
어.
커피 줄까?
아니, 아니, 먹었어.
그냥 맹물 끓인 거.
아니, 난 요거면 돼, 엄마.
나는 물.
그래. 끓인 거 줄게.
어, 나 끓이는.
어떻게 하면 안 되지?
예뻐? 있어야 해야지.
점점 예뻐진다니까.
애인 있는 게 숭이 아닌 게.
애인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에이 있다 해야지. 아, 집을 찾았어. 들어가 그냥.
엄마, 안녕하세요. 나비야입니다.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셨어요? TV 보고.
감기 조심하세요.
갈게요. 둘이 머리 똑같네. 둘이 머리 똑같아. 갈게요. 엄마. 안녕하세요, 엄마.
통상 통상계 보여?
시끄러!
귀엽지 않아요?
빨간 거 입었어.
그치? 너무 귀엽지?
엄마, 엄마 일어나지 마. 지금 조끼 입은 거야? 빨간색 조끼? 아, 귀여워. 조야. 나비합니다. 잠깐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엄마 건강하시죠? 네. 아, 네, 자주 뵙네요.
안녕하세요.
네. 엄마 갈게요. 네. 어떡하지?
구멍을 찾고 있어.
할까?
떨어뜨려?
아버지가 떨어, 너 떨어뜨려 달랬어. 여기, 여기 너 가져간다는데.
저, 저 담장에 올려놓을까?
가져가면 그냥 또 좋은 일 했다 생각하시라 그러자. 터지는 거 안 되겠다. 아, 이렇게 작게 만들었어, 아버지는.
담장에다 너 올려놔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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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는 왜 아직도 모르는 거야? 갔어요.
안녕하십니까요. 어? 아니, 하고 주말에.
어, 어서 와, 어서 와. 아이고 추운데 왜 나왔어?
해야지.
아이고
그래도.
엄마도 감기 조심해요.
참나. 그래 그래.
아버지 안녕하세요. 어? 여기다가 두고 갈게요. 건강하세요. 아버지 문을 열다가 뿌갤 뻔했어요.
아니, 문을 작살낼 뻔했네, 내가.
집이 괜찮으면 모르는데 집이 워낙에.
갈게요.
건강하세요, 아버지.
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뿅.
아, 이제 희망촌에서는 마지막 집을 갑니다. 어, 오늘은 차 두 대가 움직이는 나비야입니다. 왜냐하면 오후 일정이 각각 있기 때문에 평일에는 이렇게 두 대로 지금 별빛 마을로 갑니다.
오, 빨리 드셨네. 네, 갈게요. 네, 날씨 추우니까 조심하시고. 알겠죠?
예,
지금 코로나도 많다니까 마스크 단디 잘 쓰고.
예, 많이 줘서 고마워.
아, <laughs> 맞아. 갈게요, 아버지. 예수님 해주세요.
예.
어.
아, 얜 들 필요
우리 평일에 왔어. 주말에 못 올 것 같아가지고.
어,
<laughs> 뭐 하고 계셨어요?
그냥 앉아서 이제 빨래 돌려라.
아, 빨래 돌리고.
응.
점심은?
응?
점심은?
저 군고구마 하나 먹어라. 혼자 왔냐?
아니, 언니, 저희 윗집 갔어. 윗집 갔어.
응. 야, 하나뿐이요.
아니, 엄마 먹어.
나 하나 먹었어.
우리 그럼 나눠 먹을게. 뜨거?
응. 뜨겁지?
안에다 놓을게, 그러면. 감사해요, 엄마.
위에 집 가서?
어.
저 일주일.
제가 여기서 언니를 놀래킬 거예요. 혼자 영상 찍으면서 오네요.
자, 한번 가려고.
와! 자, 여기.
아까 나비 한 마리 뛰어다니던데.
어, 안에서 잠겼나 보다.
나비합니다. 외출한 거 아니잖아.
그러게.
안에서 산 거니까.
아버지!
요렇게 야무지게 해놨으면 어디를 놓나? 아버지. 어, 됐다. 보이시겠지? 이거 문 열면?
떨어뜨려 놔야 되나?
요거 봐야 되잖아.
어. 들어가다가도 보겠지.
보여? 보여.